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양배추 다이어트 식단이에요. 배불리 먹는데도 살이 빠지고 위가 편하고 소화도 잘 돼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 이유와 실제로 여러분이 집에서도 따라할 수 있는 양배추 된장 다이어트 식단 레시피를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핵심은 위 건강이에요. 위장이 약하면 다이어트를 해도 속이 자주 불편하죠. 그래서 이번엔 단순히 살을 빼는 걸 넘어서 속이 편한 다이어트 그 핵심이 바로 두 가지예요. 된장의 단백질과 양배추의 식이섬유. 이 두 가지가 만나면 단순히 살만 빠지는 게 아니라 위가 보호되고 장이 편해지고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는 구조가 돼요. 된장의 단백질이 주는 힘. 먼저 된장이 왜 중요한지부터 볼게요. 된장은 단순히 짠 발효식품이 아니에요. 된장은 콩 단백질이 발효되면서 생기는 천연 단백질 식품이에요. 즉, 닭가슴살처럼 단백질을 채우면서도 우리 몸에 부담을 덜 주는 부드러운 단백질 공급원이죠. 또 된장에는 이소플라본, 펩타이드, 유산균 같은 영양 성분이 풍부해요. 이 성분들이 지방을 분해하고 염증을 줄이고 장내 환경을 깨끗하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단백질을 챙기면서도 속이 편안한 식단이 가능해요. 실제로 된장은 다이어트 단백질이에요 라고 해요. 이건 단백질 쉐이크보다 훨씬 자연스럽고 한국인 입맛에도 맞는 방식이에요. 이제 두 번째 핵심 양배추예요. 양배추는 다이어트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식재료죠. 그 이유는 단 하나, 칼로리는 낮고 포만감은 높기 때문이에요. 양배추 100g은 겨우 25kcal 정도밖에 안 돼요. 하지만 식이섬유와 수분이 풍부해서 먹고 나면 배가 꽉 차고 다음 끼까지 허기가 덜 와요. 또 양배추에는 비타민 U가 들어있어서 속쓰림이나 위염이 있는 분들에게도 좋아요. 그래서 위가 편한 다이어트가 가능한 거예요. 쌀 대신 양배추, 이게 핵심이에요. 홍진경 씨는 쌀이라고 생각하고 양배추를 먹는다고 해요. 이게 이 식단의 핵심이에요. 우리는 습관적으로 밥을 먹어야 든든하다고 느끼죠. 하지만 실제로는 탄수화물의 식감 때문에 그런 착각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밥 대신 양배추 잎을 넓게 펴서 밥처럼 사용해요. 그 위에 된장 볶음을 올려서 마치 쌈밥처럼 싸서 먹는 거예요. 그 안에는 단백질, 탄수화물, 미네랄가 들어있어요. 한마디로 말해서 탄단지 밸런스가 완벽한 한식형 다이어트 식단이에요. 양배추 된장볶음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1인분 기준 재료예요. 양배추 잎 3-4장, 된장 1스푼, 다진 양파 4분의 1개, 다진 호박 2스푼, 감자 3분의 1개 깍둑 썰기, 청양고추 1개 선택, 들기름 1스푼, 물 2-3스푼. 팬에 들기름을 살짝 두르고 양파와 호박, 감자를 볶아요.
야채가 반쯤 익으면 된장을 넣고 물을 조금 부어서 농도를 맞춰요. 재료가 부드럽게 익을 때까지 약불로 볶아요. 마지막에 청양고추를 넣어서 매운맛을 살려요. 완성된 된장볶음은 짭조름하면서 고소하고 은근히 단맛도 나요. 이걸 밥 대신 데친 양배추 위에 싸서 한 입에 쏙. 양배추를 데치면 단맛이 살아나서 된장의 짠맛과 완벽하게 어우러져요. 이 식단의 가장 큰 장점은 원하는 만큼 먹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 보통 다이어트 식단이라고 하면 몇 그램, 몇 스푼, 정량 이런 게 정해져 있잖아요. 하지만 이건 그럴 필요가 없어요. 양배추는 워낙 칼로리가 낮고 된장볶음도 단백질과 섬유질이 중심이라 많이 먹어도 혈당이 거의 오르지 않아요. 이 식단을 꾸준히 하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피부가 좋아지고 위통이 사라져요. 이건 단순히 칼로리 제한이 아니라 몸의 순환과 소화를 개선시킨 결과예요. 양배추의 식이섬유가 장을 깨끗하게 해주고 된장의 유산균이 장내 환경을 도와서 변비, 붓기, 소화불량이 자연스럽게 개선돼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가볍고 식후에도 속이 더부룩하지 않다고 해요. 이건 단순한 다이어트가 아니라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루틴이에요. 이 식단은 다음 분들께 정말 잘 맞아요. 위가 약해서 일반 다이어트 식단이 힘드신 분, 배불리 먹으면서도 체중을 줄이고 싶은 분, 한국 음식으로 다이어트 하고 싶은 분, 매번 요요 때문에 고민하는 분, 특히 위산 과다나 속쓰림이 자주 있는 분들은 닭 가슴살이나 샐러드보다 훨씬 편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양배추 된장 식단은 감량기뿐 아니라 유지기에도 좋아요. 보통 다이어트 끝나면 다시 밥 먹기 시작하면서 요요가 오죠. 그런데 이 식단은 밥 대신 양배추를 먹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탄수화물 양을 조절할 수 있어요. 즉 밥을 완전히 끊는 게 아니라 양배추를 밥처럼 먹는 습관을 들이는 거예요. 이 습관만 만들어도 요요 없이 꾸준히 체중을 유지할 수 있어요. 진짜 오래가는 다이어트는 의지보다 습관이에요. 매일 한 끼만이라도 이 식단으로 바꿔보세요. 확실히 몸이 달라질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